태수 씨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했어요. 그럴 수도 있었겠다. 나라면 더 독하게 전화했을 수도 있었겠다. 미안하단 말 한마디쯤 하면 어때요? 우리 아버지를 멘붕으로 몰아넣었잖아요.
아니, 내 말 뭐 모르겠어. 이렇게 하면 너 가져가서 생각했어. 너 내 자리.
말 좀 똑바로 하면 안 돼요? 무슨 말인지 도대체 못 알아듣겠어요. 아바 서비스 강사학원으로 가요. 거기 가면 CS 강사 교육도 시켜주고 스피치 말하는 것도 가르쳐준대요. 서비스 강사가 되면 우리 아빠한테 같이 인사하러 갈 수 있잖아요.
여기서 내 발을 거저에서.
미안해요. 자기 발음 고칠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.
예, 고칠 수 있습니다.
태수 씨, 전 지금까지 태수 씨랑 사귀는 3년 동안 태수 씨의 말을 한 번도 알아들은 적이 없었어요. 하지만 이제 한 가닥 희망이 생겼어요. 아바 서비스 강사 아카데미가 태수 씨의 발음을 변화시켜 줄 거예요. 태수 씨, 한 달이나 배웠는데 좀 늘긴 늘은 거예요?
나 이제 발음도 정상이고 CS 강사 자격증도 취득했어. 나 이제 떳떳해. 오늘 아버님 좀 뵐 수 있을까?
Превратились в белых журавлей.